첫 번째로 인공지능 프로그램 돌려드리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응 방법, 그 다음에 방향 이런 거 좀 하고, 그 다음에 오늘의 새로운 컨텐츠, 오늘부터는 새로운 컨텐츠 한번 파일럿 프로그램처럼 한번 하려고 합니다. 이제 두 번째 컨텐츠 할게요. 여러분들한테 맨날 맨날 붙어가지고 단톡방, 리딩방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리딩 그 실시간으로 사세요 파세요 사세요 파세요 지금 찐반입니다 아니면 가라반등입니다 라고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지 이게 찐반인지 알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죠. 간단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자, 첫 번째가 뭐라 했어요? 아, 한번 이거 기억력 테스트 한번 해야 됩니다. 첫 번째로 뭐라고 했어요? 제가 하나 둘 세 개가 나와야지 이거 뭐 지금 들어가도 돼요. 아, 뭐 지금, 뭐 지금 당장 어제 들어가도 돼요. 어제 들어가는 것도 정답일 수가 있고 정답은 없지만 나는 이 세 개를 지키고 들어가겠다 라는 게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 자, 거래량. 일단 거래량이 제일 중요하고, 지금 거래량이 실렸는지 안 실렸는지도 좀 이따 차트를 볼게요. 거래량도 안 보고, 그 다음에 국채 그것도 보고, 자, 두 번째까지 나왔어요. 국채까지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는 뉴스를 열심히 봐야 된다 했죠. 근데 제가 오늘은 조금 더 디테일한, 왜냐면 제가 생각한 것보다 약간 시장이 조금 어려워요. 이게 왜냐면은, 야, 반등 나오는데 이거 좋은 거 아니야? 야, 뭐가 어려워? 좋은 거지. 너 하락 무세야? 너 인버스 충 쇼충이야? 라고 할 수 있는 게, 저는 일단 쇼충이 아니고 하락론자 아니에요. 제가 생각하기에 음, 지금 여러분 달력 켜보시면 아시겠지만 십오 일에서 십육 일 사이에 어떤 결과 나오냐? 지금 에프오엠씨가 잡혀 있어요. 에프오엠씨 잡혀 있는데, 어, 여러분들 이제 신문이나 뉴스나 많이 보시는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거 한마디 해드리고 또 다음 거 계속 쭉쭉 넘어갈게요. 비제이 파월이 지금 말이 없고 있잖아요. 제가 저번 주까지는 여러분들 지금 이제 인베스팅 닷컴 일정표 보시면은 아실 수 있겠지만, 에, 비제이 파월이 맨날 맨날 말하는 거 뉘앙스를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습니다 했는데, 지금은 이제 아, 이런 무슨 단어인지 까먹었는데 말하면 안 되는 기간이 있어요. 그 인베스팅 닷컴에 있습니다. 말하는, 말하면 안 되는 기간이라고 그게 따로 있고, 그게 어제부터 시작했어요. 그래서 비제이 파월 뿐만 아니고 뿐만 아니라 그 관련된 미국의 금리가 관련된 모두가 이걸 관여서 지금, 음, 테이퍼링이 될 건지 아니면은 뭐 금리를 어떻게 할 건지 아무도 말을 하면 안 됩니다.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사람, 사람이 뭐 발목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아라 라는 말이 있잖아요. 근데 발바닥에서 사는 방법은 진짜 재수가 엄청 좋아야지 발바닥에서 사고 정수리에서 팔 수 있는 건데, 저는 그럴 가능성이 없다고 애초에 저는 그냥, 그냥 뭐 그런 행운은 없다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복권도 안 사거든요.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 발목보다는 무릎에서 사는 걸 선호해서 십오에서 십육 일 에프오엠씨 결과가 나오고 방향이 잡히면은 저는 확실하게 저 같은 경우는 투자를 할 생각이고, 오미크론의 저희 뉴스 지금 띄워놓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미크론의 정보도 지금 이 주 뒤에 나온다. 얘네들이 일부러 겹치게 만든 건가 싶을 정도로 타이밍이 딱 맞아. 이게 어이가 없어요. 오미크론도 지금 이 주에, 이 주 후에 생명공학 연구원들이 이거를 막 삥삥삥 시작 돌려가지고, 아, 이거는 이제 기존 코로나보다 좀 빡세다, 아니면은 야, 이거 좀 거품이다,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올 때까지 이 주가 걸리는데, 그게 지금 딱 에프오엠씨 결과 나오는 날이랑 겹쳐. 이게 일부러, 이 일부러 맞췄다 하면은 너무 음모론자 같으니까 그냥 우연히 맞아 떨어졌다 라고 저는 그냥 얘기를 하겠습니다. 근데 그거 받아들이는 거는 사람 나름이니까 이 두 가지가 일단 에프오엠씨랑 오미크론에 대한 확실한 분석 결과, 이게 시장의 변수예요. 변수가 있을 때는 현금 확보도 투자니까, 자산이니까 가위바위보 때 비기는 것도 결과잖아요. 에프오엠씨는 일단 그래서 무슨 얘기를 하냐, 거기서 테이퍼링 가속화 문제를 얘기를 하고 금리 인상 시점에 대해서 팩, 팩트까지, 그러니까 확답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 대충 왁구 정도는 잡을 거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아니더라도 네이버 뉴스 정도만 봐도 금방금방 나오는 스케줄 정보예요. 그리고 어, 종이신문 이런 거 많이 보시는 분들은 뭐 다들 아시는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오미크론에 대한 전파율, 치명률 이런 것도 다 확인이 되면은 저는 투자를 할 생각이에요. 솔직히 말해서 공포랑 불확실성에 베팅하면 크게 먹는 게 맞고, 뭐 유명한 그런 사람들, 마이클 버리 같은 사람들도 그런 불확실성에 베팅해서 막 되게 유명해진 것도 맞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 게 맞는데, 나는 근데 이런 거에서 영웅 되고 싶진 않고, 저는 그냥 뭐 예능, 정글의 법칙 이런 거에서 영웅이 되고 싶으니까 저는 <laughs> 이 불확실성에 도전하지 않겠다. 여러분들이 영웅이 돼서 책 쓰고 싶은 사람들, 막 신사임당 이런 거 나오고, 나오고 싶은 사람분들은 뭐 지금 전재산 배팅 때려가지고 뭐 크게 먹으면 뭐 영웅이 되겠죠. 저는 안 할 겁니다. 근데 주식 해본 사람들은 아시겠지만 빠진 것보다, 원래 빠진 것보다 조금 느린 배속으로 보통 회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일주일 정도 아작이 났으면 전고까지면 좀 더 걸리고, 사람들이 통상적으로 말하고 제가 일요, 일요일에도 말씀드렸던 진정한 불장은 전고로 넘어가면은, 전고로 넘어가면 위에 물량이 없잖아요. 그때부터는 그냥 진짜 장작에 불 태우듯이 바바바박 하고 올라가거든요. 원래 전고가 없으면. 어, 주식도 오십이 주 신고가 이런 거 할 때 바바박 올라가니까, 예, 그때가 이제 사람들이 말하는, 제가 말하는 불장이라 할 수 있고, 그거는 조금 더 걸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블록체인 기술주라고 했죠. 기술주. 나스닥이 좀 가벼운 기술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걔네랑 같이 움직인다. 그래가지고 뭐 미국, 미국 큐큐큐 이런 것도 지금 아작이 나고 있었는데 오늘 지금 프리장 보니까 많이 올랐더라고요. 지금 저 핸드폰 없어가지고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오미크론에 대해서 얘기를 말씀을 한번 해드렸고, 자, 두 번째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이제 뉴스에 안 나오는 정보, 제가 일요일하고 월요일에 말씀드린, 아, 여기 좀 그림이 좀 작은데 십 년치 채권하고 이 년치 채권의 그 미국의 장단기 금리 차입니다. 자, 이게 영으로 뚫고 내려가거나 아니면은 마이너스가 딱 되는 순간 한 오 개월 후에 폭락이 예정이 되면서, 그러니까 증시 폭락이 아니고, 어, 우리 삶에 직접적으로 다가오는, 아, 진짜 살기 힘들다 이런 소리가 나온다고 하는 사람들이, 아, 민생이 진짜 아작이 났다, 그 막 뉴스에 나오는 거 있죠. 국가부도의 날이라든가, 음, 빅숏이라든가 이런 거에 나오는 그런 진짜 뭐 당연히 주식은 아작이 나고 코인도 아작이 날 거고 그런 이제 암흑기가 온다고 역사적으로 다섯 번 중 오분의 오 확률로 지금 다 나누고 있는데, 지금 제가 멤버십 커뮤니티 여러분들 회원가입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커뮤니티 열어보세요. 거기서 올려드린 사진을 보시면 영 점 칠오였어요. 영 점 칠오였는데 일요일 날 기준으로 지금 영 점 뭐야 칠팔로 영 점 영삼 올라갔죠. 지금 이제, 어, 우주낙하 팍 하고 있다가 딱 하고 조금 살아난 거예요. 진정한 반등이라고 할 수 있는 세 가지 조건 중에 한 가지. 어, 일단 이 장단기 금리차가 과대낙폭으로 떨어지고 있다가 일단 막아졌다. 딱 거기까지 왔어요. 자, 첫 번째. 자, 세 개 중에 첫 번째 단계는 일단 완료를 됐습니다. 이게 또 다시 떨어지면은 거기에 맞춰 대응을 하-, 해야 되겠지만 일단은 이게 지금 급속도로 떨어지는 거는 막아진 상태입니다. 뭐 맨날 맨날 방송을 켤 수 없고 내일도 제가 놀러가서 지금 오늘 방송을 켰지만 여러분들도 이 프레드 들어가셔서 장단기 금리차 보시고 일단 지금 간단하게 한 번 더 정리해드리면 계속 아작이 나고 있는 게 영 점 칠오에서 영 점 칠팔로 소폭 반등을 했기 때문에 시장에서 증시 폭락에 대한 리스크를 조금 덜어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미국 기술주의 일부분이라고 지금 판단이 되어지고 있는 블록체인 친구들도 아작이 안 가고 다 같이 살아나고 있다. 코인 자체의 리스크, 코인 자체의 휴지 조각 파티가 아니고 그냥 진짜 경제가 힘들어서 같이 떨어지는 거였는데 그 다 같이 지금 약간 막아졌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찐반등인지 안반, 가짜 반등인지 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제가 거래량 기반에서 여러분들한테 설명해 드렸었는데, 이게 보는 기법이랑 관점이 천차만별 뭐 삼백이십오만 가지이겠지만 주식도 안 해봤고 차트도 하나도 모른다 싶은 친구들은 그냥 같이 봐요. 자, 여러분들 핸드폰 있으시면, 저는 바이낸스 유저지만 일단 사람들이 많이 쓰는 업비트를 갖고 왔어요. 업비트를 갖고 이렇게 줌업을 이렇게 싹 당겨봅니다. 이렇게 싹 당겨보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크게 나올 거예요. 제가 여러 가지 지표 보는 법 많이 알려드렸죠. 근데 그 이평선을 볼 때 여기 밑에 거래량도 이평선이 있어요. 아, 이평선이라는 게 자체가 그 캔들들이 움직이는, 이동하는 것의 평균선, 며칠에 대한 평균선을 이해하는 거니까 가격뿐만이 아니고 당연히 거래량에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몇 가지 패턴 알려드렸죠. 그 제가 아이패드 들고 약간 재수없는 표정으로 얼짱 각도로 이렇게 찍은 사진 있잖아요. 그 썸네일 보면은 진짜 상승 패턴이 어떻게 나오는 패턴인지 제가 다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게 뭐 백 퍼센트 맞지 않지만 뭐 인공지능 기반에도 많이 사용하고 했으니까 그래도 승률이 좀 높아지는 패턴이니까 많이 참고하시면 좋고, 지금은 말, 말 안 해줄 거예요. 왜, 왜? 걔도 조회수가 좀 높아져야지. 저도 구독자 좀 느니까 궁금하시면은 안 본 친구들은 그 영상을 가시, 가서 보시면 되고, 근데 그 포인트에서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게, 오케이, 차트에 나오는 캔들 모양 알겠다. 근데 너가 말하는 거래량이 실린다라는 포인트는 어디서 잡아야 되냐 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 모양 자체는 되게 정량적인 거라 가지고 객관적으로 볼 수 있지만 거래량이 실린다라는 표현은 되게 주관적이잖아요. 그다음 종목마다 거래량 단위도 다르고 엄청 주관적인 거라서 어떻게 해야지 거래량이 실린다라고 할 수가 있는가라고 할 수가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삐삐삐삐삐라고 이렇게 밑에 여러분들도 있을 거예요. 거래량이 이평선이 있습니다. 그걸 보시고 이평선 위로 꼴랑 꼴랑 거래량이 하나 튀어나와 있으면 그게 제가 말한 거래량이 실린 거구나 하시면 됩니다. 자, 뭐 빨간색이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 볼랑 튀어나와 있는 빨간색일 때 볼랑 튀어나와 있을 때 제가 알려드린 패턴이 있으면 뭐 상승장이었고, 어, 최근에 있었던 하락일 때 그냥 제가 다시 보면 장악하는 파란 음봉에 거래량이 실려 있으면은 그건 그냥 하락이다 라고 했잖아요. 근데 귀신같이 그 패턴에다가 이평선을 뚫어버리는 거래량이 뿅 하고 나왔죠. 그거는 뒤도 안 보고 도망가야 돼요. 근데 거래량이라는 게 그 지표랑 다르게 실시간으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서 되게 대응을 하기가 좋습니다. 코인뿐만이 아니고 주식할 때도 어 제가 말한 거래량 차트에 이평선을 기준으로 두고 어, 야, 얘는 진짜 거래량이다. 얘는 참고함직한 거래량이다 하고 뭐 매수를 하거나 매도를 하거나 하시면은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서 사람들은 지금 이제 들어가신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지금 이게 네 시에 찍은 거거든요. 오늘 네 시? 난 네 시에 찍은 건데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모르는데 거래량이 아직은, 아직은 찐반 거래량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자, 제가 말한, 그러니까 매매는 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다 고견이고 다 맞는 말이에요. 다 맞는 말이지만 내가 생각하는 반등 포인트 세 개. 자, 첫 번째 에프오엠씨 보고, 이거는 뭐 무승부라고 쳐요. 중립. 두 번째 장단기 금리차, 이거 급락하는지 아니면은 반등 보여주는지, 그, 그 얘는 오케이, 얘는 통과했어요. 자, 세 번째 거래량 안 실렸을 거예요. 아직도 네 시에 보긴 했지만 아직도 안 실렸을 거예요. 아마도 거래량이 이제 실시간으로 차는 거니까 그 속도를 보면은 아직은, 예, 저는 찐반이라고 보진 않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상식적으로 움직이는 게, 어, 좀 이거 타고 싶어요. 저는 이게 여기서 타서 만약에 결과론적으로 봐서 뭐 발 밑바닥부터 발라 먹었다 하면은 굉장히 risky한 모험이고, 어, 먹을만하다, 용감했다, 영웅이다라고 할 수 있는데, 나는 영웅 안 할 거예요. 나는 그렇게 막 급하지 않으니까 나는 그냥 무릎에서 사서 좀 안전하게 간다 마인드. 고, 제가 말한 이 세 개, 에프오엠씨 결과, 그 다음에 에프오엠씨 결과도 아마도 결과 나오기 직전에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할 겁니다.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할 거예요. 진짜로. 이거는 상방 하방이라고 단언할 수 없을 정도로, 야, 이거 찐 하락 찐 신용 종료다, 혹은 야, 이거 찐 반등이다, 야, 이거 못하면은 벼락거지 된다라는 소리가 나올 정도로 직전에 한번 움직일 거예요. 왜냐면은 이거는 지금 있었던 이슈뿐만이 아니고 그 주식 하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원투데이 있었던 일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아시죠? 우리 주식 고수 형님들은 만약에 이 세 개 중에 뭐 두 개, 자, 거래량도 다 채워지는 상승이 있는 것 같고 장단기 금리차도 오케이, 완전히 지지되고 다시 올라가고 있어. 에프오엠씨 결과는 아직 안 나왔어. 십오 일 전에 그 지금, 지금 주하고 다음 주, 이, 이 주 동안에 뭔가 매수할 각이 나오면 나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솔라나 삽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나는, 나는. 어, 야, 너는 뭐 풀매수했다며. 너 뭘 풀매수한 거야? 라고 할 수가 있는데, 저는 <laughs> 지금 티큐큐큐하고 큐큐큐하고 반도체 이티에프에 지금 약간 물 타고 물량 늘리느라 코인 돈 다, 그 저번 주에 제가 도망갔다 했잖아요. 저번 주에 나는 코인 돈 일단 다 빼고, 어, 미국 주식 애들 좀 물량 좀 늘리려고 거기로 자산 포트폴리오 비중 조절을 했으니까, 어, 돈을 다 뺐다. 코인 돈 다 뺐다. 근데 코인 돈 다 뺐다고 현금 포지션이 아니고 코인 돈을 그냥 그대로 나스닥 기술주로 옮긴 거예요. 얘네를 구하려고. 예. 그러니까 저도 여러분들 코인 하는 분들이랑 똑같은 롱 포지션이라고 보면 됩니다. 코인 아작나면은 여러분들 그, 어? 나 조진 거 아니야? 라고 나스닥 키면은 거긴 더 불나했어요. 예. 제가 눈에 말하지만 코인이 나스닥보다 훨씬 쉽습니다. 근데 야, 너 코인 안 하고 어, 혼자 살려는 거 아니냐? 너 쇼충이 아니냐? 라고 할 수 있겠지만 나스닥 기술주와 블록체인은 다 같이 손을 손잡고 가는 친구들이라서 저희는 운명 공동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한번 제가 말한 기회들이 오면 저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삽니다.
이제 제가 누누이 말하지만 다 같이 올라가는, 다 같이 올라가는 그런 시총별로 올라가는 쉬운 장은 끝났어요. 이제 뭐 소비재, 그 다음에 뭐 게임주, 그 다음에 원자력주, 그 다음에 뭐 사차 산업주 이런 것처럼 블록체인 관련 주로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그 섹터별로 들어가시는 게 맞아요. 근본을 찾아서, 본질을 찾아서. 왜냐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제 풀린 돈도 줄어들고 하니까 다 같이 미친 듯이 오르는 것보단 약간 pinpoint로 꽂아서 근본 있는 애로 찾아 들어가면 되고, 야 그럼 근본은 어떻게 찾냐 라고 할 수가 있, 있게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제 재생 목록 들어가셔서 코인 재생 목록을 누르면 제가 괜찮아 보이는 기술력을 가진 애들만 리뷰를 하고